안녕하세요. 저는 케빈 리입니다. 저는 원래 한국에서 태어나서 자라고 대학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주로는 해외에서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주로 미국에서 살았는데요. 미국에서는 미주 교육신문을 낸다거나 디베이트 전문가로 활동을 했습니다. 저는 그 과정에서 이 디베이트가 얼마나 좋은 교육 활동인지를 잘 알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 좋은 디베이트를 한국에도 알려야 되겠다 싶어서 2010년도에 혼자 귀국을 해서 디베이트를 확산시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에서 약 10,000여 명의 디베이트 코치를 양성했던 기억이 납니다. 현재는 한국토론대학의 주임교수, 청소년 토론스쿨 교장, 한국디베이트 코치협회 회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책을 여러 권을 썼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책들은 제가 쓴 토론 관련 책들인데요. 가운데 있는 두 책은 좀 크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왜냐하면 개정한 책들인데요. 이 중에서 가운데 있는 책, 그러니까 토론교육의 정석 디베이트가 바로 이번 강좌와 관련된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 토론교육의 정석 디베이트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에 있는 책도 최근에 나온 개정된 책인데요. 토론과 대화에서 지지 않는 논리학. 디베이트는 논리의 대결이지 않습니까? 네, 논리에 대해서 더 배우고 싶으신 분은 이 책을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디베이트가 확산 추세입니다. 초, 중, 고는 물론이거니와 유치원에서도 공무원, 직장인, 정치인까지 디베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대학, 그리고 교도소까지 디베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 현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질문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질문들에 대해서 정확한 답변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번 강좌를 마련했습니다.
자, 오늘은 케빈의 퀴즈로 알아보는 디베이트 상식, 디베이트 일반 편이고요. 네, 오늘의 질문은 디베이트 주제를 부여하는 기간이 왜 다르죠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질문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이렇습니다. 디베이트 형식별로 디베이트 주제를 부여하는 주기가 다른가요? 그렇다면 왜 그렇게 하는 거죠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한번 맞춰볼까요? 디베이트 형식별로 디베이트 주제를 부여하는 주기가 다르다. 맞다, 틀리다. 뭘까요? 네, 맞습니다. 자, 우선 디베이트 주제를 부여하는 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일테면 public forum debate는 주제가 한 달에 한 개가 나옵니다. 의회식 디베이트는 모릅니다. 왜냐하면 즉석 주제를 주기 때문에 디베이트를 여러 번 하면 자주 나오고, 네, 가끔 하면은 주제가 가끔 나오게 됩니다. 네, 칼 포퍼 디베이트는 한 달에 한 개가 나옵니다. 자, 링컨 더글라스 디베이트는 두 달에 한 개가 나옵니다.
네, policy debate가 제일 가끔 주는 건데요. 네, 1년에 토픽을 한 개를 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디베이트 형식별로 디베이트 주제를 부여하는 주기가 다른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럼 궁금한 거는 왜 이렇게 주제를 주는 주기가 다를까요? 라고 하는 질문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네, 그 답은 뭐냐면은 그 디베이트 형식으로 학생들이 주제 하나를 소화하는데 그 정도가 걸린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테면 public forum debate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방식으로 디베이트를 하게 될 경우는 학생들이 한 달에 한 개 정도 주제를 소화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칼 포퍼 debate도 역시 이런 방식으로 디베이트를 하게 되면은 한 달에 한 개 정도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링컨 더글라스 debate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좀 어렵기 때문에 이런 형식으로 디베이트를 한다면 두 달에 한 개 정도의 주제를 소화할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Policy debate는 제일 어려워가지고 네, 이거는 1년에 토픽을 한 개를 줘야지 겨우 이거를 소화할 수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주제를 부여하는 주기는 디베이트 형식의 난이도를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국은 모병제를 실시해야 한다. 다 이런 주제가 있죠. 이런 주제를 갖고 디베이트를 한다고 했을 때 public forum debate는 네, 한 달 뒤에 주제를 교체를 합니다. 벌써 다 소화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그런데 똑같은 debate topic으로 주제를 갖고 얘기를 하는데 policy debate의 경우에는 1년 동안 이 topic으로 한 다음에 1년 뒤에 주제를 교체합니다. Policy debate가 추구하는 바대로 학생들이 소화를 하기에는 이렇게 오랜 기간이 걸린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똑같은 topic으로 하더라도 서로 다른 방식으로 하게 될 때 주제를 주는 주기가 달라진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디베이트 주제를 부여하는 주기에 따른 디베이트 형식의 난이도를 먼저 보자면 네, 제일 쉬운 거는 public forum debate, 칼 포퍼 debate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이 링컨 더글라스 debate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policy debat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olicy debate가 제일 어려운 형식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퀴즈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디베이트 형식별로 디베이트 주제를 주는 주기가 다릅니다. 네, 이거는 디베이트 형식별로 난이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debater의 수준에 따라서 디베이트 형식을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처음 디베이트를 한다 그러면 어떤 형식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Public forum debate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제가 제일 많이 확산을 시켜 놓은 것이 public forum debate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케빈리의 퀴즈로 알아보는 디베이트 상식 디베이트 일반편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디베이트 형식마다 입증의 책임이 다른가요? 라고 하는 다소 어려운 질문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을까요? 네, 그러면 아래를 참고해 보시면 좋은데요. 저희 한국토론대학에서는 한국 디베이트 코치 입문, 심화, 토론 전문가 과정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문학 백건 디베이트 지도사 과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청이나 학교를 대상으로 학부모 디베이트 특강, 교사 연수, 캠프, 교재 발간 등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디베이트 코치협회는 저희 한국 디베이트 코치 자격증 1, 2, 3급을 관리하고 저희 청소년 자원봉사단과 교도소 자원봉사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디베이트 대회, 토론 대회를 주관하거나 위탁하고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방학 중에 캠프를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의 웹사이트나 혹은 카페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한국토론대학 홈페이지 카페가 있고요. 저희가 청소년을 위해서 운영하는 청소년 토론스쿨의 홈페이지나 네이버 카페를 들어가 보게 되면 청소년 토론스쿨의 활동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 디베이트 코치협회와 한국 디베이트 신문을 보시게 되면은 역시 자세한 소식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